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식탁을 위한 여러분의 동반자입니다. 대파, 거의 매일 식탁에서 마주치는 익숙한 식재료죠. 국 끓일 때, 볶음 요리할 때, 심지어 생으로도 곁들여 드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게다가 몸에 좋은 파, 항염 효과가 있는 파, 이런 이야기 익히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대파 상황에 따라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잘 몰랐던 대파의 위험성과 부작용부터 어떻게 먹어야 건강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대파가 진짜로 가진 효능까지 하나하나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냥 몸에 좋다니까 괜찮겠지 하고 지나치기엔 이 대파 생각보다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 특히 이 상태로 먹는 것은 피하셔야 해요. 이제부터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파가 왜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지 그 진짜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대파는 알리신이라는 특유의 향과 매운맛을 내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항균 작용도 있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지나치게 섭취할 경우 위점막을 자극하거나 심할 경우 속쓰림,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 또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앓고 계신 분들은 생대파를 많이 드셨을 때 소화불량이나 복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대파가 건강에 좋다는 정보만 듣고 무조건 많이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한 방송에서도 대파를 하루 한 줄 이상 꾸준히 먹으면 건강에 좋다는 내용이 나간 이후 대파를 생으로 챙겨 먹는 분들이 늘어나는데요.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생대파가 건강식은 아닙니다. 대파에 들어있는 황화합물 성분이 체질에 따라 복통, 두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 심지어 특정 약물과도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세요. 예를 들어 혈액을 묽게 해주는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대파 속 항응고 성분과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의학 논문에서는 대파 과다 섭취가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보고도 있었죠. 또 한 가지, 대파는 보관법도 정말 중요합니다. 생으로 오래 보관하다 보면 대파 끝부분에 곰팡이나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되거든요. 특히 대파의 흰 줄기 부분은 수분 함량이 높고 상온 보관 시 미생물 오염 가능성도 큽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대충 보관하거나 색이 살짝 변한 대파도 그냥 요리에 넣어버리시죠. 대파에 핀 곰팡이나 썩은 부위는 단순히 보기 안 좋은 수준이 아니라 마이코톡신이라고 불리는 유해 곰팡이 독소를 생성할 수 있어요. 이 독소는 간에 해롭고 장 건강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대파를 오랜 기간 냉장고에 넣어두거나 씻지 않고 바로 사용하는 습관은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대파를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한 정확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위장이 예민하신 분이라면 생대파보다 익힌 대파를 권해드립니다. 끓는 물에 한 번 데치거나 국에 넣어 끓이는 것만으로도 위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대파의 푸른 잎보다 흰 줄기 쪽에 항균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다만 이 성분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건강 효과를 기대하신다면 중불 이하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대파는 썰기 전보다 썬 후에 보관하는 것이 오히려 더 빠르게 산화된다는 사실도 기억하세요. 되도록이면 먹을 만큼만 썰어 사용하는 것이 영양소 보존과 위생면에서 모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파를 과신하지 마세요. 몸에 좋은 건 맞지만 어디까지나 적정량과 올바른 방식으로 먹어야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대파의 효능도 한번 제대로 짚어볼까요?
대파는 대표적인 항염 식품입니다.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감기나 바이러스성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요. 특히 대파 속 알리신 성분은 면역세포 활성화, 혈액순환 개선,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대파는 비타민씨와 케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건강과 혈관 건강 모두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철분, 칼슘 등 미량 영양소도 꽤 풍부해서 중장년층의 골밀도 유지에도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소량으로도 향과 맛이 강해 과도한 소금이나 조미료 없이도 음식의 풍미를 살릴 수 있다는 거죠. 이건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유리한 식습관입니다. 자, 오늘은 대파에 숨겨진 부작용부터 건강하게 먹는 법, 그리고 진짜 효능까지 하나하나 정리해봤습니다. 이제 대파도 무조건 좋은 채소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자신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에 맞춰 현명하게 활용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달걀, 이렇게 먹으면 병을 부릅니다 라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한 가지 더 현명해지셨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 지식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게요.